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즐거운 수요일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요 1월 25일이고요. 수요일 아침입니다. 어제 저녁에 저희 집 앞에 눈이 왔어요. 네, 그래서 원래 비 온다는 거였는데 잠깐 눈이 온다고. 그래서 살짝 기대를 했는데 금방 그치더라고요. 네, 미국은 저희 동네는 특히 눈이 많이 오는 동네가 아니어서 1년에 한 많으면 한 세네 번 이렇게 오는 동네여서, 네, 황사님 안녕하세요. 만약에 한번 오면은 무슨 구설 작업이라 그러나? <laughs> 네, 그런 게 이렇게 빨리빨리 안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길이 막히고 그러면은 많이 문을 닫아요. 네, 그래서 저도 혹시 <laughs> 기대를 했는데 금방 그치더라고요. 네. 인사를 해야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네, 기도하고 시작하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요, 아마 제 생각에는 저 깜짝 놀랐어요. 어저께가 큐티 방송 이제 300번을 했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중요하죠. <laughs> 300번을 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아마 한 3년 차가 되는 것 같아요. 네, 3년 차. 왜냐면 제가 지금 보니까 1월 25일 이 큐티 내용을 세 번째 하는 거예요. 네, 제가 날짜를 영상에다가 써놓지는 않고 제목으로 써놓기 때문에 내가 이걸 언제 했지라고 이제 대충은 <laughs> 알지만 언제 했는지 제가 다시 돌아가서 찾아보는 건 <laughs> 찾아보진 않았어요. 네. 읽어볼게요.
제목은요, 우리의 삶을 양보하십시오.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16절입니다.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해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위한 일꾼으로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양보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곧 하나님께 우리의 안방을 비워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인간적인 계산과 측정에 따라 이런저런 일들이 발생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을 간섭하시도록 양보하는 것을 잊을 때가 많습니다. 따라서 전혀 기대하지 않는 가운데 설교나 만남 중에 주님이 찾아오시면 우리는 깜짝 놀라게 됩니다. 우리가 예상한 특별한 방법으로 주님께서 오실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십시오. 단지 주님을 앙망하십시오. 그러한 자세가 곧 주님께 우리의 삶을 양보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오시기를 기대하되 내 생각대로 오실 것이라고 확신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많이 알아도 주님은 어느 때나 상관없이 우리를 간섭하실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이러한 주님의 역사에 우리는 깜짝 놀라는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갑자기 인생을 찾아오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때에 항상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그분의 놀라운 능력이 당신 삶의 모든 영역에 침투하도록 하십시오. 언제나 기대에 찬 상태에 계십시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시도록 우리의 삶을 양보하십시오. 아멘. 오늘은 뭐 하십시오 하십시오라는 <laughs> 내용이 너무 많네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영어 버전을 읽어보면요, 내용이 많이 다를 때가 있어요. 네. <clears throat> 그럼 그때는 한국말이 특별히 조금 이렇게 적혀 있는데 미국 영어로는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라고 되어 있진 않고 그냥 설명하는 부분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네, 황세아님, 퇴근하시는 길인가 봐요. 그쵸? 이 시간에 퇴근하신다 그러셨는데 안전하게 잘 들어가시기 바래요. 네. 오늘은요, 하나님이 언제 나한테 찾아오시는지에 대한 제가 제목을 썼어요. 왜냐면 오늘 내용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맘대로 <laughs> 하나님이 오고 싶을 때, 그쵸. 물론 그거 당연하죠. 하나님이 나한테 찾아오시는 그 시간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죠. 내가 하나님이 원할 때, 하나님 이때 와주세요. 하나님을 뭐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하나님을 원할 때 내가 원하는 시간에 하나님이 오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때에 나한테 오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하나님을 위한 일꾼이라고 나오는데요. 제가 작년에 동그라미를 쳤어요. 일꾼에. 그래서 우리의 아이덴티티라고 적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동시에 일꾼이래요. 일꾼. 그럼 하나님을 위한 일꾼이면 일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무슨 일을 하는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그만두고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때 뭔가 다른 일을 해야 되는 건 아니죠. 네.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네. 제가 어저께 이걸 뭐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마음이 너무 동요가 돼서 자랑하려는 또 아니죠. 제가 이제 회사에 거의 다 도착했을 때 이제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어요. 저는 아침에 출근 준비하고 아내가 예아는 아직도 자고 있을 때가 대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주아를 이제 학교 갈 준비를 시켜주고 같이 제가 주아를 데리고 학교를 데려다줘요. 아내는 예아랑 집에 있고요. 그러면은 주아를 학교 데려다 줄 때 차에 태워서 학교까지 가서 학교 문 앞에까지 같이 걸어가요. 그리고 허그해주고 기도해주고 그리고 들어가는데, 그리고 이제 회사를 갔는데 회사 거의 다 와서 앞에 어떤 이제 멕시코 중년 멕시코 한 제 나이 또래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3살짜리 아들을 업고 들고 그 다음에 7살짜리 여자아이를 손을 잡고 이제 걸어가는 거예요. 딱 보니까 이제 학교 데려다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오는데 우산도 없이 가길래 제가 얼른 차를 돌려서 얼른 차에 한번 타라고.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되게 위험하긴 해요, 미국에서. 근데 딱 보니까 학교 가방 아빠가 메고 있고, 그래서 비가 오는데 데려다 주고 싶다 생각이 들어서 차에 태워 타라고 했어요. 어디 가냐고 그랬더니 이제 영어를 잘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가냐 그랬더니 학교 간대요. 그래서 학교가 얼마나 머냐. 만약에 진짜 딱 태웠는데 <laughs> 막 1시간, 저는 회사 들어가야 되는데 1시간 걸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기래요. 가깝대요. 뭐 3분이라 그랬나? 그래서 태웠어요. 태웠는데 이제 딸하고 아빠하고 아들 나이도 물어보고 이름도 물어봤어요. 그래서 데려다 줬죠. 한 차로 진짜 한 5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데려다 주고 학교까지 들어가는 거 보고 제가 다시 회사를 들어갔는데 <clears throat> 그냥 딱 보자마자 그런 내가 데려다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고 행동까지 옮기고 그렇게 했는데, 아, 이거 하나님이다. <laughs> 하나님 하신다 생각이 확 드는 거예요. 그런 게 하나님이, 저는 하나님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은 이기적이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러면서 많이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는 되게 감사하다. 나는 이렇게 아침마다 차로 우리 딸을 학교를 데려다 주는데, 이렇게 상황이 안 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고, 비가 와서 그렇지 원래는 다른 방법으로 <coughs> 라이드를 하겠죠. 네. 그렇지만 그냥 어저께만 상황을 봤을 때는 비 오는데 그렇게 둘을 한 명 이렇게 짊어지고 데려다주는 모습이 조금 마음이 많이 갔어요. 그래서 제가 제 상황을 보면서 아, 난 참 감사하다. 우리 딸도 참 감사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오늘 이야기랑 억지로 끼워 맞춰본다면 <laughs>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제가 좀 아까도 설명했지만 내 일을 그만두고 이제 하나님하고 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우리랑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있는 내 일상에서의 삶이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제는 나의 골, 나의 목표, 내가 하루를 살아가는 이유, 이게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써 그게 바뀌는 거지 내가 하는 일이나 나의 상황이 다 바뀌는 거는 아니죠. 내가 예전에는 내 유익만을 위해서, 내 욕심만을 위해서 그렇게 내가 하는 일, 공부 이렇게 해왔다면 하나님의 자녀는 내가 하는 모든 일의 이유와 목적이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내가 해야 될 이유가 있고 내가 섬겨야 될 이유가 있고 살아가다가 나는 불편하지만 하나님 이거 원하시는 것 같다 하면 하게 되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우리 일꾼으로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양보하는 방법을 배워야 된대요. 그렇지? 이 양보는 되게 뭐 쉽죠. 나는 불편한데 하나님이 원하실 때, 나는 하기 싫은데 하나님이 원하실 때, 그러면 내가 원하는 부분을 양보하고, 이게 근데 좀 되게 이 단어 양보라는 게 좀 그래요. 저는 우리가 당연히 하나님 앞에 해야 되는 거지만 뭐 이런 거 다 알죠. 그렇지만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되지만 이 양보라고 그것조차 조금 아니죠. 그냥 우리는 하나님 건데, 근데 이제 우리가 그게 잘 안 되니까 매번 양보를 해야 되는 건 맞죠. 양보하는 마음을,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거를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을 행동하고 반응하고 해야 되는 게 <clears throat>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내 마음을 양보하는 방법을 배워야 된대요. 그러면서 우리의 안방을 비워드려야 합니다. 누군가가 우리 집에 놀러 왔어요. 그러면은 뭐 아이들 방이나 쓰지 않는 뭐 여기 스튜디오나 이렇게 방을 내어서 이제 뭐 지내게 하는데, 안방을 내어준다는 부분은 조금 불편하죠. 네. 내가 자는데, 내가 생각하는데. 그렇지만 하나님 원하시는 거는 남는 방이 아니라 저기 무슨 떨어져 있는 불편한 조그만 방이 아니라 내 거, 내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거를 주님 앞에 드리는 거. 불편하지만 비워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적인 계산과 측정에 따라 이런저런 일들이 발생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을 간섭하시도록 양보하는 것을 잊을 때가 많습니다. 네, 만약에 내가 가장 중요한 내 마음에 나로 가득 차 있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나에게 오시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내가 원하는 때에 하나님이 오시는 것을 원하는 게 대부분이라는 거죠. 내가 안방에 내가 주인으로 되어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방법과 시간과 때가 시간이죠. 그렇게 오라고 하나님을 막 땡기고 밀었다 땡기고 밀었다 땡기고 그러다가 하나님 안 오면 승질내고 막 그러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 안방을 주님 앞에 내어드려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주인이면 하나님이 언제 오시든지 기대만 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 언제 오시지? 하나님 언제 오시지? 왜냐면 내가 원하는 때 하나님 지금 한 1시 반쯤에 오시면 돼요. 그럼 1시 반쯤에 안 오면 아, 뭐야 늦었어. <laughs> 이런 말도 안 되는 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내가 주인이면 내가 <clears throat> 그렇지만 <clears throat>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내가 일꾼이다. 그럼 하나님이 언제 오라고 하실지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앙망하고 여기서 우리가 예상한 특별한 방법으로 주님이 오실 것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단지 주님을 앙망하십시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만약 내가 주인이다. <clears throat> 근데 내가 원하는 시간이 1시 반인데 하나님 안 오셨어요. 근데 딴 때 오시는 거야 막. 그러면 전혀 기대하지 않는 가운데 설교나 만남 중에 주님이 찾아오시면 우리는 깜짝 놀란대요. <clears throat> 내가 기대하지 않는 손님, 나랑 친하지 않는 손님이 우리 집에 왔다. 그러면 깜짝 놀라는 거죠. 그럼 웬일이야? <laughs> 이 시간에 왜? <laughs> 하나님한테 이러면 되겠냐고요. 하나님 갑자기 오셨는데 하나님, 지금은 좀 이거는 좀 하나님을 향한 마음에 기대가 없는 거죠. 기대가. 내가 하나님 항상 앙망하고 있으면 하나님 오늘 오셨으면 좋겠다. 하나님 언제 오시지? 하나님이 좀 항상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는 것. 네. 나는 불편한데 하나님이 원하실 때 내 욕심을 내려놓는 것. 네, 맞아요. 네. 나는 불편한데 하나님이 원하실 때 내 욕심을 내려놓는 것. 그게 진짜 정말 쉽지 않아요. 왜냐면은 항상 신앙생활은 그렇잖아요. 내가 보이는 거를 잡는 게 쉬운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그 마음이랑 다를 때, 그죠? 지금 당장 보이는 거를 내가 할 수 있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그 부분에 있어서 다르게 이야기하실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은 이거다 라고 이야기하실 때 그럼 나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면. 근데 내가 하나님을 늘 앙망하고 있다. 그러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에 더 기대가 되는 거죠. 보이는 내가 보이는 것을 기대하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이 내 주인이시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크기 때문에 바로바로 하나님 원하시는 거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깜짝 놀라는 시간이 아니라 기대하는 시간. 그분이 오시기를 기대하되 내 생각대로 오실 것이라고 확신하지 마십시오. 그렇죠. 하나님은요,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오실 때도 있어요. 네, 그때는 내가 하나님하고 주님, 내 마음하고 하나님하고 마음이 일치됐을 때 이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막 하나님을 더 갈망하고 하나님 마음 어떠실까? 하나님 이렇게 하면 좋아하실까? 하나님 저렇게 하면 좋아하실까라고 막 매일매일 그렇게 살고 있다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실 때 그게 부담이 안 돼요. 근데 내가 원하는 삶을 내 맘대로 살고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실 때 그게 나랑 많이 안 맞을 때가 있기 때문에 불편한 거예요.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서 맨날 에녹 얘기하는 거예요. 에녹이 하나님하고 동행했다. 그리고 하나님이 시온 데려갔다. 그러면은 에녹은 하나님을 항상 기대하고 앙망하고 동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늘 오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안방 들었다 들랑달랑 하시듯이 하셔도 전혀 불편함이 없었던 거죠. 근데 나는 왠지 하나님이 오실 때 불편할 때, 가장 크게 불편할 때는 죄죠. 죄. 죄가 내 마음에 있을 때는 하나님이 오시는 게 진짜 그렇게 불편할 수가 없어요. 예. 왜냐면 숨기고 싶은데 이게 숨겨지지 않는 사람, 숨겨지지 않는 분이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내게 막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하나님하고 동행하면 숨길 게 없는데 내가 하나님하고 멀쩡히 지나다가 가끔씩 만나는 하나님이다. 그러면은 내 안에 막 숨길 게 있어요. 막 주머니에 막 뭔가 막 잔뜩 넣어 있어. 근데 하나님이 딱 보시면 막 울퉁불퉁 하니까 야야 뭐 꺼내 꺼내 꺼내. <laughs> 그러면은 하나씩 하나씩 꺼내면 이제 불편한 거죠. 그러면 하나님 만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기대하는 방법으로 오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많이 알아도 주님은 어느 때나 상관없이 우리를 간섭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된대요. <clears throat> 이러한 주님의 역사에 우리는 깜짝 놀라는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이다. 하나님은 갑자기 인생을 찾아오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때에. 네. 항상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그분의 놀라운 능력이 당신의 삶의 모든 영역에 침투하도록 하십시오. 언제나 기대에 찬 상태에 계십시오. <clears throat> 이때 나한테 하나님이 오신다라고 제목을 제가 적었는데요. 하나님 오실 때가 어쩌면 인간의 삶 속에서 마냥 기쁠 수만은 없을 때가 대부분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한테 뭐 예배 뜨겁게 드리고 뭐 수련회나 어떤 기도 모임이나 찬양 모임이나 그때 하나님을 뜨겁게 만났다. 그러면은 지금 당장이라도 막 하나님 나한테 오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대부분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욕심이 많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많을 때에는 하나님이 지금보다는 하나님 한 5분 있다 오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잠깐 여기 계세요. 내가 지금 좀 <laughs> 해야 되는 일이 있어서. 그러면 우리 방법으로 하는 일들이잖아요. 우리는 돌아가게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돌아가기를 원하시지 않고 정확하게 오기를 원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계속 뺑뺑이 돌아갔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무엇이었을까요? 물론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또 물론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달게 하신 부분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늘 하나님과 동행했을 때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장소에 우리가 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가 뭐 잔머리 쓰고 이거였나 저거였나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늘 동행했을 때 그곳에 있어야 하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삶을 양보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 그게 과연 쉬울까요? 그냥 뭐 가볍게 얘기하자면 그냥 갈래 맞고 갈래 그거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거 주시기 원하시는 아버지예요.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맨날 초콜릿만 원하는 딸내미한테 야, 밥 먹지 말고 초콜릿 줘. 너가 좋아하니까. 이렇게 하면 그게 무슨 바보 같은 아빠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기 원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완전하신 그 길로 인도하시는데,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에게 힘든 부분을 요구하실 때가 있고 내 생각과 맞지 않은 부분을 요구하실 때가 있는데, 그게 우리를 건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옳은 길로, 좋은 길로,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그 순간에는 불편하고 그 순간에는 맞지 않는 우리의 진짜 무슨 조그만 생각으로 지혜라고 얘기하는 그 우리의 지혜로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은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원하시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것보다 더 완전한 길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실 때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께 안방을 내어드리고 불편하지만 하나님 신뢰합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라는 고백이 매일매일 하나님이 동행할 때 하나님이 오심이 깜짝 놀라는 게 아니라 감사하고 기뻐하고 주님을 앙망하고 기대하는 하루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하나님 원하시는데 오늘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계속 계속 그 말씀이 나온 거예요. 오늘 그러면 나는 하나님이 오셨을 때 깜짝 놀랄 건가 아니면 기대하는 마음에 하나님, 지금 오셨어요? 하나님 진짜 좋아요. 내가 뭔가 꺼림직한 부분, 죄를 짓고 있다. <clears throat> 그러면 표정부터 달라요. 표정부터 달라요. 뭔가 괜히 이제 그 거시기 한 거죠. 거시기. <laughs> 괜히 거시기 하니까 뭐만 조금 하면 이래서 그런가? 내가 이거 잘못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살얼음을 걷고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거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구속 꺼내고 싶으신 거죠. 거기서부터 우리를 건져내고 싶으신 거예요. 왜냐면 불편하게 어떻게 맨날 살아요. 하나님 원하시는 거는 하나님 안에서 당당하게 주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주님의 일꾼의 모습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건데, 우리 안에 좀 죄가 있다, 하지 말아야 되는 일들이 아직도 있고 해결받지 못한 것들이 있어서 아직 좀 부끄럽고 이게 나타날까봐 두렵다. 이렇게 살아가면 하나님 오실 때 깜짝 놀라는 거죠. 혹시 그런 것들이 있으면, 혹시 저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 오늘 깨닫게 해주셔서 그런 거에서부터 자유하게, 그래서 하나님 오시는 것이 맨날 맨날 기대가 되고 하나님 오시는 방법이 어떠한 방법이든 상관없어요. 그냥 좋아요. 하나님이 좋아요. 이렇게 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 제목 있으면요, 옆에 남겨주시고요. 기도하고 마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 늘 하나님 원하시는 방법으로 오실 때 내가 불편하고 깜짝 놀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너무너무 매일매일 항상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 오시는 게 너무 반갑고 기쁘고 행복하고 주님 다시 가지 마세요라고 하나님을 붙드는 주님께 붙들림 받아 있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큐티 하시는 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삶 속에서 주님 앞에 내어드리지 못하는 숨기고 싶은 것, 죄악들이 있다면 하나님 지금 드러내주시고 그 드러날 때 그게 그것으로부터 자유되어서 회복되는 시간들 내게 도와주세요. 가족의 기도 제목들이 많습니다. 믿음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방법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목요일인 줄 알았는데 수요일인, 제가 내일 목요일 날은요, 오전 반만 일을 하고 오후에는 스케줄이 있어서요. 일을 반만 합니다. 네. 다 했어요. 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시작하시는 분들도 하나님하고 동행했을 때 불편함 없는 <clears throat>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이 시간에 같이 만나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